살인마의 편지요. 재밌죠 그거. 진짜 그 범인 잡았잖아요. 예. 대박이죠. 영국 삼세님 안녕하십니까. 예. 아, 미니종님 별풍선 한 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일본 가라데파님 별풍선 한 개 고맙습니다. 맞습니다. 저 우리 보라매님이 한 개씩 쏘시다가 아, 한 개씩 쏘는 게 지루했던지 천칠백이십팔 개를 갖다가 그냥 쏟아부은 적이 있죠. 아, 네, 영국 삼세님 즐겁게 마십시오. 이사는 일단은 다음 달에 이사할 겁니다. 저희 집. 네. 그럼 제가 아파트에서 아마 방송할 거예요. 설렙니다. 자, 아파트, 예, 아파트에 저희 집은 주택이라 가지고 평생 아파트에 산 적이 없거든요. 예. 아파트 가가지고 이제 많이 떠들어야지. 위에 이제 아래층 밑에 층 다 듣게. 보라매 판이 별풍선 또 한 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디에스킴 일이 안녕하십니까. 예. 주택 아직 안 팔렸는데 집 보러 오는 사람들이 좀 있어요. 네. 근데 이제 적당한 가격에서 이 쇼업을 보려고 하니까 잘 아다리가 안 맞네요. 스타 받으실 분들은 제 방송국 홈페이지에 그 전체 글 보기 보시면 글 딱 한 개 있습니다. 그 글 클릭하신 다음에 댓글에 저 이메일 주소 달아주시면은 제가 예, 음, 스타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부모님 같이 삽니다. 저희, 전, 저는 지금 이 층에 있고 부모님 일 층에 계시고, 예. 주택 오래됐거든요. 저희 집 주택이. 우리 홍콩 할머니 파님 별풍선 한 개 고맙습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아, 우리 오빠를 부탁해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 음. 신스 일공일이 님 안녕하십니까. 예. 음. 네, 스타 제 이메일로 보내드려요. 예. 아, 이사하면 떡 돌려야 되나요? 아, 그렇, 그럼요. 일단 저희 층 사는 사람들만 이, 우리까지 여섯 가구니까, 어. 그래, 아래 위로 이래 또 돌려야죠. 어, 까꿍 김실선 다섯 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홍재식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 못 봤습니다. 예. 어. 미안합니다. 우리 까꿍 김실장님 별풍선 다섯 개 팬가입, 중국 사막회파님 별풍선 한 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요즘은 근데 주택 살아도 옆집이랑 좀 뻘쭘해요. 예. 그 좀 그런 게 있더라고요. 저 어렸을 때만 해도 안 그랬는데 요즘은 제가 다 이제 크고 보니까 옆집 사람이랑 이래 인사하는 것도 좀 뻘쭘하더라고요. 예. 이상하게 좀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어, 미국 춘파니 별풍선 한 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쁜 아빠님 안녕하세요. 예. 아, 근데 갈댕이님, 예. 아, 그래요? 원래 스타 오랜만에 하면은 마음같이 잘 안 되죠.
어이. 어, 올토스네? 얘들의 의도가 보이지 않아? 위로 와서 해처리 깔 것 같지 않나요? 느낌 오네, 뭔가. 아, 부산으로 휴가 오세요? 오, 예. 부산에 근데 딱히 부산도 뭐 그냥 몇 시간 돌면 금방 끝나는데 갈 데 별로 없는데. 부산에 있는 저 미, 예, 뭐야 맛집 같은 거나 조금 알아보고 오십시오. 예. 원래 그 먹는 거 챙겨 먹다 보면은 뭐 자연스럽게 뭐 그 구경도 하게 되고 뭐 그렇죠. 아우, 아, 매번 테란들이 생마린으로 왜 이렇게 까불지? 올토스인데 상대가 메딕이 지금 있어도 못 이길 판에 지금 생마린까지 기 나와가지고 저 봐라, 저, 저, 저. 어, 엑스오, 엑스오, 엑스오님 별풍선 한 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고맙습니다. 아유. 아, 원래 저 히드라인데 저도 원래 하나 짓는데, 아, 그, 아, 그걸 기다리기가 싫어가지고, 예, 그냥 두 개 지었습니다. 예. 어, 빨무에서 그 뭐, 그래, 아깝진 않습니다. 예. 아끼면 똥 되잖아요, 원래. 아끼면 똥 되거든요.
안 먹는다, 그, 야는 뭐 help를 뭐 간이 많이, 아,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그래. Help 안 가나요? 아니, help 맞고 같이 가면 안 돼? 어? 맞고 같이 가면 안 되니? 저런 이기적인 저. 난 더 이기적이지만 넌 너무 이기, 아, 나도 이기적이, 나도 이기적이지만 저런 이기적인 저.
We require more minerals.
자, 일 분만, 일 분만 시간을 다오. 일 분 뒤면은 뭐 끝나지 뭐.
Forces are under attack.
뭐지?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잘하네. 우리 편 방어를 잘하네, 애들이. 쉽게 뭐 털리고 이렇진 않겠네요.
Evolution complete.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응! 아, 바로 비.
Are under attack.
그래서 프로토스는 이 폭탄 drop으로 이제 멸망을 시켜야 돼. 제일 확실하면서 이기기가 쉬운 방법이지.
방어, 어, 업그레이드는 뭐 전부 다 하는 게 좋아요. 빨무는 뭐 자원이 되는 만큼 업그레이드는 full up, 무조건 full up. Full up으로 가야죠. 됐나? 끌 됐나? 자, 우리, 와!
Require more minerals.
뭐야? 좀 타라, 좀 빨리. 안 뚫릴 것 같습니까, 여러분들? 다 뚫리게 돼 있어요. 포트 좀 많아 보이지 않습니까? 아, 많긴 많네요. 어, 많긴 많아요. 한 번 더 와야 되겠다. 이제 한 번 내려놓고 한 번 더 가야 되겠어.
Our forces are under attack.
흥흥흥흥흥.
Our forces are under
끝난 게 아니다. 이것은 끝난 게 아니다. 어? 또 간다. 끝난 게 아니다.
Our forces are under attack.
끝난 게 아니다 있다. 끝난 게 아니다. Never ending story다. 어? 끝난 게 아니다. Never ending story다.
Evolution complete. Our forces are under attack.
팔이 차오른다. 또 drop 가자. 이번에는 좀 더 안쪽까지, 전마의 안방까지 들어가서 이거는 먹고 아이들이 돕시다. 기부를 하고 있네요. 기부. 기부 기부맨. Lurker 위에 딱 얹혀주네. Dragoon을 갖다가 딱 갖다 주네. 어?
Our forces are under
다 기부를 하네. 그러다가 아, 니 교추 어디 갔니? 교추? 너의 교추가 어디 갔니? 교추 실종 사건. 교추 실종 사건이네요. 고속도로 한번 뚫어야 되겠네. 좋습니다. 한시 고속도로 한번 뚫을게요. 비켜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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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봐라. 행님 할게, 행님, 행님 할게. 비켜봐, 비켜봐, 비켜라. 행님 뚫는다. 어, 좀 많은데. 상태 뭔가, 뭔가 많이 돌아다니는데. 와! 어. 마! 죽으면 또 뽑으면 되는 거죠. 뽑으면 되는 거죠. 자, 라바 옮기는 방법. 묶어가지고 S 하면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동하는 그런 신기방기 잡스킬 열맨 잡스킬이죠. 알아도 몰라도 상관없는, 알면 아는 거고 몰라도 상관없는 그런 잡스킬. 아드레날린 당연히 했죠. 어라? 처음 견제를 갖다가 참 빨리 오시네 얘. 선생님. 오, 유턴. 유턴 하네 새끼 이거 웃기네. 유턴. 정말 유턴 했습니까 지금? 새끼 유턴 하네. 좀 하네. 운전 좀 하네. Fast driver네. 어? 마 fast driver네. 어? 새끼 일로와. 그럼 뭘 계속 기어들어오려고 해. 베스트 마 드라이버네 마. 어? Fast driver네. 와, 테란 이름 안 컸나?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감사합니다. 방송 잘 보고 있으면서 나한테 견제를 하려고 했어요, 이 양반아. 뭔 된 거 아니야, 진짜. 자, 아우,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우리 김원균, 김원균 반가워.